네, 안녕하세요. 스칼라 기초 투어 스물다섯 번째 주제로 묵시적 변환, implicit Conversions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알아본 묵시적 method는 method를 호출할 때 특정 타입의 파라미터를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찾아서 전달해주는 편리한 기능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묵시적 변환도 컴파일러가 무언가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기능인데요. 어떨 때 어떻게 편리하게 쓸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시적 변환은 두 가지 상황에 따르는 조건을 만족한다면 자동으로 타입을 변환해주는 기능입니다. 어떤 식이 어, 기대되는 타입이 T인데 실제 식은 S타입으로 주어졌을 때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S타입의 식을 T타입으로 변환해주는 기능입니다. 아마 여기서 S나 T는 소스나 타겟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어, 타입 T가 필요한데 타입 S가 주어졌을 때 자동으로 변환해 주겠다는 거죠. 어, 그리고 둘째, 어떤 타입의 E에 대해 e 점 m이라는 select를 쓰려는데, selector라고 하면 이제 뭐 필드가 될 수도 있고 method가 될 수도 있죠. E에 대해서 점 m이라고 해서 m을 쓰려는데 정작 S타입에는 m이 없는 경우, 그러면 어떤 변환식을 통해 E를 m이 있는 타입으로 변환할 수 있다. 이럴 때 자동 변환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해당 두 가지 상황에 대해서 주어진 S타입의 값을 T타입의 값으로 자동으로 변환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변환을 위해 어, 아래에 둘 중 하나가 준비되어 있으면 됩니다. S타입의 값을 인자로 받아서 T타입의 값을 반환하는 함수가 implicit 값으로 있는 경우, implicit 값으로 준비한다는 것은 지난 시간에 어, implicit 파라미터 전달할 때 이제 value로 선언하는 implicit와 비슷한 형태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되어 있거나 아니면 같은 형태로 implicit method가 있으면 됩니다. 이거는 결국 함수가 됐던 method가 됐던 implicit로 선언한 S를 T로 변환하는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 하는 내용이고요. 둘의 차이는 함수냐 method냐의 차이일 뿐 하고자 하는 일은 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묵시적 method로 in list A를 ordered list A로 변환할 수 있는 묵시적 method가 있고요. 또 int를 ordered int로 변환할 수 있는 묵시적 method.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하면 결국 두 개를 합쳐서 list int를 ordered list int로 변환할 수 있는 묵시적 method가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위에 두 가지 묵시적 method가 있다고 할 때를 가정하면 결국 어, list int로부터 ordered list int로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상황을 가정하면 이럴 경우에 아래의 식이 유효하게 됩니다. 리스트 일, 이, 삼을 리스트 사, 오와 비교하는 어, 이하인지 확인하는, 작거나 같은지를 확인하는 여기에 operator를 쓸 수 있게 됩니다. 사실 리스트 일, 이, 삼의 타입은 list int죠. 근데 list int라는 타입에 대해서는 이 비교 연산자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식을 평가할 수가 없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어, 위에 있는 상황을 가작, 어, 가정하면 묵시적 method에 의해서, 묵시적 변환에 의해서 이 list int 타입이 ordered list int로 바뀌면서 ordered list int에 있는 이 비교 연산자를 불러다 쓸 수 있게 됩니다. 컴파일러가 이걸 자동으로 해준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예제를 IntelliJ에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칼라 투어 사이트에 있는 예제를 그대로 가져왔고요. 여기 어, define으로 def로 method를 선언을 했는데 앞에 implicit를 붙였어요. implicit가 없었다면 평소의 method 선언과 동일한 형태고요. 파라미터로 어, 타입 파라미터로 a를 받았고 실제 파라미터로는 x를 받았는데 x는 list, a의 리스트 형태야 라는 걸 파라미터로 받아서 return 타입이 ordered list a죠. 이게 이제 아까 처음에 가정했던 묵시적 method의 첫 번째인 거예요. 그리고 이 경우에는 implicit로 파라미터를 받았어요. 이건 지난 시간에 배운 implicit 파라미터를 바, 가져온 내용이고요. element를 ordered로 바꾸는 A 타입을 ordered A로 바꿀 수 있다면 내가 어떤 ordered를 만들 건데 그 타입은 리스트의 A고 거기에 compare method는 이렇게 하겠어 라고 선언을 했죠. 사실 여기는 이제 코드 자체를 간략하게 하기 위해 아무런 의미 없는 일이라는 값을 주었지만 사실상 제대로 하려면 리스트를 나 자신과 다른 리스트를 비교해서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영인지 구현하는 형태의 코드를 넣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건 그 부분은 지금 생략이 되어 있고요. 생략해서 결국적, 결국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건 뭐냐면 implicit method를 통해서 특정 타입으로부터, 특정 타입의 값으로부터 다른 타입으로 변환할 수 있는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까 설명에 나와 있던 대로 list int를 이 위에 거의 타입은 사실 지금 리스트의 int죠. int 타입을 리스트 다른 리스트의 int로 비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이 타입에는 compare 연산자가 없어요. 없는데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컴파일러가 위에 있는 묵시적 method를 통해서 ordered list int로 바꿨다는 얘기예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음, 아래 소스는 잠깐 생략하고요. 그래서 실행해 보면 이 리스트 일, 이, 삼과 사, 오를 비교해서 결국 그냥 일이라는 고정값이 나왔으니까 항상 false가 나오게 될 거예요. compare는 이 자바의 comparable과 비슷한 건데 음수를 주면 아마 true로 나오겠죠. 영으로 줘도 같다는 뜻이니까 true로 나올 거고요.
지금 이 부분은 이제 생략된 코드니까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 ordered list로 바뀌었다, 자동으로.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이 없었거나 아니면 implicit로 선언하지 않았다면 컴파일러가 묵시적 변환을 해주지 않았을 거고 그러면 여기 있는 비교 연산자 같거나 작은지를 작은지를 쓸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 변환을 다른 데서 가져온다거나 뭐 별도 액션을 찾아본다거나 하게 되어 있는데 어쨌건 기본적인 코드에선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기대되는 타입, 지금 같은 경우는 ordered에 있는 compare method 요걸 쓰기 위해서 어, 기대되는 타입은 ordered list int였는데 주어진 타입은 그냥 list int였고 이거를 변환할 수 있는 묵시적 method가 있었기 때문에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해결을 해준 거예요. 네, 이런 기능을 묵시적 변환이라고 합니다. 여기 ordered 한번 찾아가 볼까요? 찾아가 보면 스칼라의 Math의 ordered라는 어, trait가 있는 것 같고 그 trait를 타입으로 이렇게 걸어놨죠. 쫓아가 보면 사실상 이거는 자바의 comparable을 그대로 확장해서 쓰고 있는데요. 핵심은 이거예요. 이걸 구현해야 돼요. compare method를 구현해야 되고 compare method를 구현하고 나면 나머지 이제 기본 구현체들 compare가 어, 영인지 음수인지 양수인지에 따라서 이 나머지 operator들을 어, 스칼라 환경에서 쓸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쨌건 음, 자동으로 이제 비교연산자를 여기 붙일 수 있게 해준다 아, 하는 형태가 되겠죠. 참고로 묵시적 변환은 스칼라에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hello world라는 string이 있는데 take 파이브를 하게 되면 일반 array나 리스트에서 가져올 수 있는 것처럼 이 다섯, 거, 다섯 개의 요소를 가져오는, 그래서 앞에 hello만 따서 가져오게 되는 형태가 되는데요. 사실 이게 좀 놀라운 게 스칼라에서 이 쌍따옴표로 감싼 부분은 타입이 자바의 lang의 string이거든요. 그런데 자바 lang의 string에는 사실 take라는 method가 없어요. 자바 환경에서 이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되냐? 이게 다 묵시적 변환 때문입니다. take를 쫓아가 보면 이 take를 감싸고 있는, take를 담고 있는 게 뭐냐? 바로 어떻게 한참 쫓아가야 되죠? 어, 너무 오래 올라가서 헷갈리는데요. 뭔가 이제 좀 어디서 시작된다는 걸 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참 올라가야 되네요. 여기 string ops라는 object가 있고 이거를 감싸주는 클래스가 아마 있을 거예요. string ops. 네, 여기 final 클래스로 있죠. 여기에 string, java lang의 string이죠. 이거는 java lang의 string을 감싸서 아까 처리한 take라는 method, 그 외에도 뭐 flatMap이라든지 다양하게 string을 어, 어, 리스트로 다룰 수 있는 method들이 포함되어 있는 어, wrapping 클래스가 있고요. 이걸로 자동으로 형변환을 해준 거예요, 스칼라가. 그래서 이렇게 어, 자바에 있는 평범한 string임에도 불구하고 스칼라 스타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기능들도 역시 묵시적 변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참고로 이제 스칼라의 predef라는 object가 있는데요. predefined겠죠? predefined object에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자주 쓰는 별칭 타입, 예를 들어서 스칼라의 collection immutable map을 map이라고 줄여 쓸 수 있게 기본으로 연결돼 있다거나 아니면 자주 쓰는 method들, assert 같은 것들이 있어서 별도의 import 구문 없이도 여러 가지 편리한 타입이나 method들을 가져다 쓸 수 있는데요. 거기에 더불어 묵시적 변환들도 이 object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java 점 lang에 integer 자리가 있는데 스칼라 int가 왔다. 그러면 사실상 타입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스칼라 predefine에 정의되어 있는 묵시적 변환에 의해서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변환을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사실 묵시적 변환은 남용하면 문제가 될 수도 있기에 주의해서 써야 하는데요. 주의하라는 뜻으로 컴파일러가 기본적으로는 경고를 보여줍니다. 이 compile warning, 컴파일 경고를 끄려면 해당 소스 코드에서 스칼라 lang implicit conversions를 import 하거나 아니면 컴파일 할 때 컴파일 옵션으로 language의 콜론 implicit conversions를 사용하면 경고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 묵시적 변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기대되는 타입의 자리에 어떤 다른 타입의 값이 왔고 두 타입 간 변환이 가능한 묵시적 타입 변환 함수 또는 method가 있다면 컴파일러가 이것을 자동으로 변환해 준다 는 게 묵시적 변환이었고요. 스칼라 기본 패키지 object에 스칼라 predefined에도 미리 준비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 내가 별도로 import하지 않고도 가져다 편하게 쓸 수 있다. 그리고 compile warning이 뜨기 때문에 주의해서 쓰고 필요할 경우에는 컴파일 경고를 끄도록 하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polymorphic metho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